열린 마이크로 바꾸시면은 키 따로 누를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어디에 있어요, 혹시 열린 마이크가?
이게 ESC 누르시고,
네, ESC에 설정까지 왔는데요.
설정에 와서 오디오
예. 오디오에,
들어가시면은 음성 대화 말하기 방식 있죠.
아, 예.
요거를 이제 열린 마이크로 바꿔주세요.
예, 됐습니다.
네, 그럼 바로 빠데 갈까요?
아, 예, 시작.
빠데?
예, 하죠.
갑시다.
제가 겐트 위한 충이라서 좀,
아이, 괜찮아요. 저도 못합니다. <laughs> 저도 굉장히 못하기 때문에.
예,
아, 지금 PC방이세요?
예.
아, PC방이라서.
아직 오버워치를 못 써가지고.
아, 그렇구나. 뭐 상관없습니다.
예,
어차피 지금 시즌1 끝나고 경쟁전 아직 없죠?
예, 경쟁전도 안 되고.
없죠.
예.
그쵸?
이게 리우 올림픽 한다고 이게 문제가 참 많네요.
네네.
아무리 전리품을 까도 전부 다 리우 올림픽 그것만 나오고.
그렇죠. 올림픽 그것만 나오죠.
예, 저 얼마 전에 니온겐지가 떴는데요.
아, 네네네.
어제 루시오가 떴어요.
<laughs> 루시오 많이 하세요?
아니요, 잘 안 하죠. 특이한 충인데.
잘, 난리 나기 때문에.
어, 저는 가끔 심해 가면은 저희 팀에서 좀 문제가 많아가지고 힐이 있는 건 무조건 힐러를 하는 애들이 좀 있거든요.
<clears throat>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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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가지고 솔져 가지고 힐러 하는 애들이 있고, 오히려 젠야타를 가지고 딜을 넣고 막,
네. <laughs> 젠야타로 딜만 넣고.
예, 제가 최고가 53점이요.
그렇죠. 어? 그럼 좀 잘하시는 거 아닌가?
최고가 53점이었고 마지막으로 했을 때가 46점이었어요.
예, 네. 마지막에 40, 어? 못하는 게 아닌데, 그러면? 못하는 게 아닌 거 아닌가? 그쵸?
또 있죠, 아무래도.
잘하시네.
잘 못합니다.
잘하시네요.
<laughs> 너무 그렇게 띄우지 마세요.
<clears throat> 이번 판 좀 괜찮다.
이번 판은 좋네요, 느낌.
좋네요. 바스티온 뭐야?
립?
공격 바스티온인가요? 쟤네들 바스티온 잡았나? 뒤에 메르시랑 겐지 들어왔습니다. 겐지 뒤에. 아, 나 도망쳐야지.
어,
겐지 들어옵니다.
아, 씨. 입술하고 인중 사이에 여드름이 나가지고, 아,
<laughs> 여드름 나왔어.
귀찮아서 한번 건드렸더만 터져가지고 지금 따가워 죽겠어요.
저 야사시님 혹시 지금도 여드름 터진 거 아니죠?
예, 지금은 뭐 아파가지고 말을 못하고 있는데,
아. <laughs> 아니, 말이 없으셔가지고 걱정했습니다. 말이 없으셔서 걱정했어요.
예, 입을 움직이니까 좀 쓰라려서.
괜찮으신가요?
전리품 진짜 싫어요.
뭐 나왔어요?
젠야타 승리 포즈 메달이.
<laughs>
지원 전문이네 전부 다.
<clears throat> 지원가 하셔야겠는데?
젠야타 감정 표현 도발도 있고요. 승리 포즈 메달에다가 균형이
아니 뭐 그 정도면 거의 지원가로 이제 전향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나 스킨 하나에 루시오 스킨 하나에 메르시 전설 스킨 두 개. 아유,
난리 났네. 어떻게 나오라는 딜러는 하나도 안 나오고.
아 딜러 나오긴 나왔어요. 겐지 니홍 겐지 하나 떴고 리퍼는 제가 샀고
나왔어요? 네. <clears throat> 네.
한조도 제가 샀고 정크랫 전설 하나 떴네요.
나머진 다 본인이 사시고, 공짜로 주는 거는 지원가만 공짜로 퍼주고, 블리자드가.
예, 뭐 일단은 뭐 솔직히 말하면 공짜로 얻긴 공짜로 얻었죠. 제가 크레딧 모아가고 샀으니까.
반갑습니다. 이제 목소리 들린대요. 이제 목소리 들린답니다.
예.
잘해봅시다.
근데 말을 안 하시나 봐요. 마이크를 안 쓰시나 봐요.
저 친구도 집에서 하는데 마이크가 없습니다.
아, 아,
근데 무언에 위도한테 끊겼어.
아, 이거 왜 이래요, 우리 팀.
<laughs>
젠야타인데 처치랑 피해량 1위야. 아, 킬금에, 어?
우리 뭐야, 딜러 어디 갔어? 우리 딜러가 따로 없는데? 아, 디바. 괜찮습니다. 우리 할 수 있어요.
젠야타 딜.
원래 젠야타가 딜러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젠야타만 믿습니다. 뭐. 원래 심해에서는 바스티온이랑 토르비욘만 잡으면 필승입니다. 필승.
그렇죠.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얘들아 먹어라.
덤벼, 덤벼.
아, 리퍼, 리퍼, 리퍼. 리퍼 컷? 쟤 뭐냐?
어어어.
위도우가 자꾸 포탑을 쏘는 것 같은데?
아, 아나하고 위도하고 둘 다 같이 있네.
방어구 가지고 가세요? 방어구 먹으세요?
있어요?
여기요?
아, 저기 있구나.
여기 있습니다. 여기 구석탱이 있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내가 먹어버렸네. 이것도 그냥 뭐 무난하게 맞겠는데요? 뭐 다른 짓만 안 하면. 자, 방어구 가지고 가십시오. 방어구 가지고 가십시오. 디바, 디바! 모르나 본다. 방어구 내가 먹었어. 네가 안 가지고 가길래. 미안해. 미안해, 친구야. 내 포탑 어디서 뭐하나. 나이스.
디바 어디 갔어? 방어구 줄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친구야, 일로 와봐. 방어구 먹어라! 아. 방어구 먹어라. 방어구 먹어라. 방어 먹어라. 미안하다. 여기다, 여기다. 그렇지.
가능성이 어마어마하고.
그렇죠. 딱 좋다, 딱 좋다.
어어. 위험했다. 나오자마자 죽었다.
딱 좋다, 딱 좋다, 딱 좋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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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오른쪽으로 들어옵니다. 잘 들어갔다. 방어구 받아라.
와서 방어구 챙겨. 이거 요긴하겠어. 한번 해보자고.
좋습니다. 오씨. 방어구, 방어구 먹어, 방어구. 그렇지.
여기까지 방어구 배달 되나요?
가겠습니다. 어디 갔죠? 아, 여기 있네. 어!
어, 됐어요. 닦고 왔어요.
좋아요.
닦고 왔어요.
야, 이겼다, 이거는. 무난하다. 루시오 어디 갔죠, 루시오. 나이스하다. 아, 바스티온 좋았다.
아, 오.
오, 뭐야.
젠야타? 한 뭐였지?
젠야타 뭐지?
아, 이거 치유한 거.
뭐죠, 이거? 좋습니다.
어우.
힐러 줘야지, 힐러.